할머니 냄새, 할아버지 냄새. 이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방에 들어오면 가족들이 창문부터 열고 손주가 예전처럼 안기지 않고 모임에 가도 내 옆자리가 자꾸 비는 것 같은 그 불편한 거리감. 저는 이런 현실을 칠십 년간 의사로 일하며 수만 명의 노인 환자들에게서 보아왔습니다. 충격적인 사실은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본인은 전혀 모르는데 주변 사람들은 이미 다 느끼고 있다는 것입니다. 할머니, 할아버지가 오시면 방이 답답해져요. 한 여덟 살 아이가 엄마에게 속삭이는 것을 진료실 밖에서 우연히 들었습니다. 그 말이 제 가슴을 찔렀습니다. 가족들조차 솔직하게 말 못하고 속으로만 참고 있는 현실. 그리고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평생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채 손주와 며느리, 사람들과 점점 멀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제가 말씀드릴 중요한 문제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은 돈 들지 않고 병원 필요 없이 누구나 집에서 할 수 있습니다. 단 칠 일 딱 세 가지만 바꾸면 그 냄새는 완전히 사라집니다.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오늘 영상에서 처음으로 공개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정보를 왜 지금까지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가족도 의사도 누구도 이 문제를 직접적으로 이야기하기 불편해하기 때문입니다. 할머니 냄새, 할아버지 냄새. 단어만으로도 불편함이 느껴지는 이 현상은 단순한 위생 문제가 아닙니다. 방에 들어가면 가족들이 조용히 창문을 여는 행동, 예전처럼 반갑게 안기지 않는 손주들, 모임에서 자꾸만 비어가는 내 옆자리. 이 모든 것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본인의 냄새를 인지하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후각은 나이가 들수록 둔해지기 때문에 육십 세 이상이 되면 자신의 체취를 감지하는 능력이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합니다. 그래서 가족들은 눈치를 보고 어르신들은 알지 못한 채 사람들과의 거리는 점점 멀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칠십 년의 의학 경험을 통해 발견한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문제는 노화의 자연스러운 과정에서 오는 것이며 돈 들이지 않고 병원 방문 없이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단 칠 일 세 가지 방법만으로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제 의학 경력 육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연구하고 직접 검증한 방법을 여러분께 나눕니다. 그런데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이 영상은 특별한 내용을 담고 있어서 지금 보지 않으시면 다시 찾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요즘 인터넷 세상은 참 빠르게 변합니다. 이 동영상이 계속 여러분께 보여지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종 모양을 누르면 제 새 영상이 올라올 때 알려드립니다. 제가 육십 년 넘게 의학을 연구하며 깨달은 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미룰 수 없는 소중한 것입니다. 지금 바로 실천하는 것, 그것이 건강의 비결입니다. 제 소개가 늦었군요. 저는 올해 아흔하나, 구십일 세 현역 의사 라현입니다. 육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수만 명의 어르신들을 진료해오며 노인 건강과 삶의 질 향상에 관한 연구를 해왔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나타나는 신체 변화와 그에 따른 일상생활의 어려움에 깊은 관심을 가져왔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그저 인터넷에 떠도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수십 년간의 의학적 연구와 수천 명의 어르신 진료 경험을 바탕으로 한 검증된 방법입니다. 제가 직접 효과를 확인하고 환자분들의 삶이 달라지는 것을 본 확실한 해결책만 알려드리겠습니다. 노인 특유의 체취에는 과학적 원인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매일 씻는데 왜 냄새가 날까? 라고 의아해 하십니다. 그것은 단순한 위생 문제가 아닌 나이가 들면서 나타나는 필연적인 신체 변화 때문입니다. 제 육십 년 의학 경험 중 가장 안타까운 순간은 건강한 어르신들이 단지 체취 때문에 사회적 고립을 겪는 모습을 지켜볼 때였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저는 수십 년간 연구를 계속했고 마침내 노인 체취의 세 가지 핵심 원인을 밝혀냈습니다. 첫째, 땀의 변화입니다. 젊은 시절 우리 몸은 하루에 약 일 리터의 땀을 분비합니다. 그런데 육십 세가 넘으면 땀샘 기능이 이십오에서 사십 퍼센트 줄어들어 절반 정도만 분비됩니다. 이것이 왜 문제가 될까요? 땀은 단순히 체온을 조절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연구한 결과 땀은 우리 몸의 자연 세정 시스템임을 발견했습니다. 땀에는 항균 펩타이드라는 물질이 있어 피부의 유해 세균을 억제합니다. 또한 땀을 통해 지방산과 독소가 배출됩니다. 나이가 들어 땀이 줄면 이 천연 방어 시스템이 약해집니다. 그 결과 피부에 노폐물이 쌓이고 유익균과 유해균의 균형이 무너집니다. 제 연구에 따르면 칠십 대 어르신의 피부에는 특히 코리네박테리움이라는 세균이 증가하는데 이 세균이 체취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미국 피부과학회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서도 노년층 피부의 피에이치가 약간 상승하면서 유익균이 감소하고 특정 세균이 증식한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제 임상 경험으로도 이 현상을 수천 번 목격했습니다. 둘째, 피지의 화학적 변화입니다. 노화가 진행되면서 피부에서 분비되는 피지의 성분이 달라집니다. 제가 가장 주목한 것은 노네날이라는 물질입니다. 이 물질이 노인 체취의 핵심 원인입니다. 제가 일본 도쿄 노화연구소 연구진과 협력하여 밝혀낸 바에 따르면 노네날은 우리 몸의 불포화 지방산이 산화되면서 생성됩니다. 오십오 세 이전에는 거의 검출되지 않다가 육십 대에 접어들면서 그 농도가 삼에서 오 배 급증합니다. 특히 흥미로운 점은 이 노네날이 일반적인 체취와는 다른 특유의 향을 가진다는 것입니다. 과학적으로 설명하자면 약간 달콤하면서도 곰팡이 향과 비슷한 냄새를 냅니다. 제 환자 중 한 분은 마치 오래된 책장 냄새 같다고 표현하셨습니다. 가장 중요한 사실은 노네날은 일반 비누나 세정제로는 완전히 제거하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이 물질은 지용성이라 물에 잘 녹지 않고 피부 깊숙이 생성되기 때문에 겉으로 덮기만 하면 오히려 다른 냄새와 섞여 더 복잡한 체취가 발생합니다. 실제로 제 구십일 세 생일에 저는 직접 실험을 했습니다. 일반 비누, 항균 비누, 그리고 특수 세정제를 사용한 후 피부 샘플을 채취했더니 일반 비누로는 노네날의 십 퍼센트만 제거되었음을 확인했습니다. 셋째, 침 분비의 감소입니다. 이 세 번째 원인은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는 부분입니다. 육십 대가 넘어가면 침타액 분비량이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젊었을 때는 하루 약 일에서 일 점 오 리터의 침을 분비하지만 노년기에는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침은 단순히 음식을 삼키는 데 도움을 주는 것만이 아닙니다. 침에는 라이소자임, 락토페린 같은 항균 물질이 풍부하여 입 안의 세균을 조절합니다. 또한 침은 구강 내 피에이치를 중성으로 유지해 세균 증식을 억제합니다. 침이 줄어들면 구강이 건조해지고 의학용어로 구강건조증이라고 합니다. 이로 인해 혐기성 세균이 급격히 증식합니다. 이 세균들은 황화합물을 생성하여 특유의 구취를 유발합니다. 제 팔십육 세 환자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매일 양치질을 해도 이 냄새가 없어지지 않아요.
검사 결과 이분은 침 분비량이 정상의 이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감소해 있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구강 건조로 인한 냄새가 호흡을 통해 체취와 결합하면 더욱 복합적인 냄새를 만든다는 점입니다. 제 연구팀이 삼백이십 명의 노인을 대상으로 분석한 결과 구강 건조증이 있는 분들은 체취 강도가 평균 삼십팔 퍼센트 더 높았습니다.
이 세 가지 원인을 이해하면 왜 단순히 씻는 것만으로는 노인 체취를 해결할 수 없는지 분명해집니다. 체취는 단순한 위생 문제가 아닌 노화에 따른 생리학적 변화에서 비롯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제 과학적 원인을 알았으니 그에 맞는 해결책을 찾을 수 있습니다. 제가 육십 년 의학 경력 동안 수천 명의 환자에게 적용해 효과를 검증한 세 가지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단순히 더러워서 또는 관리를 안 해서 발생하는 것이 아닙니다. 과학적으로 증명된 노화에 따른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이 사실을 모르고 향수나 방향제 같은 일시적인 방법으로만 해결하려 한다는 점입니다. 이는 근본 원인을 해결하지 못하고 악순환을 만들 뿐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해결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수십 년간의 연구와 임상 경험을 통해 발견한 효과적이고 비용이 들지 않는 방법입니다. 단 칠 일 만에 눈에 띄는 변화를 만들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정확한 세정법을 실천하세요. 세정법이 왜 중요할까요? 제가 삼십이 년 전 칠십팔 세 환자분이 매일 씻는데도 냄새가 난다고 호소하셨을 때 그분의 샤워 방식을 관찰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어르신은 몸 전체를 빠르게 훑듯이 씻고 계셨습니다. 이것이 제게 중요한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효과적인 세정을 위해서는 다음 단계를 따라주세요. 일. 올바른 준비. 샤워나 목욕 전에 몸을 마른 수건이나 부드러운 브러쉬로 가볍게 문질러 주세요. 이렇게 하면 각질이 제거되고 혈액순환이 촉진됩니다. 제 연구에 따르면 이 과정만으로도 피부 표면의 세균수가 십오 퍼센트 감소합니다. 이. 물의 온도와 시간. 너무 뜨거운 물 사십일 도씨 이상은 피부의 자연 보호막을 파괴합니다. 삼십육에서 삼십팔 도씨의 미지근한 물을 사용하세요. 목욕 시간은 십에서 십오 분이 적당합니다. 너무 오래 물에 있으면 오히려 피부가 건조해질 수 있습니다. 삼. 세 가지 핵심 부위 집중 세정. 체취는 모든 부위에서 똑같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다음 세 가지 종류의 부위를 특별히 신경 써서 씻으세요. 피부가 접히는 부위, 목의 주름, 겨드랑이, 가슴 밑, 배꼽, 사타구니, 무릎 뒤, 발가락 사이. 모발이 밀집한 부위, 두피, 겨드랑이, 가슴, 사타구니. 땀샘이 집중된 부위, 이마, 목 뒤, 겨드랑이, 손바닥, 발바닥. 각 부위별 올바른 세정법. 피부 주름부는 손가락을 이용해 부드럽게 들어올려 안쪽까지 세정해야 합니다.
특히 목주름과 겨드랑이는 노네날이 많이 축적되는 부위입니다. 모발 부위는 손가락 끝으로 원을 그리듯 마사지하며 이 분 이상 씻어주세요. 모낭 주변의 피지선에서 노네날이 많이 생성됩니다. 땀샘 부위는 부드러운 천이나 수건을 이용해 원을 그리듯 문지르세요. 이렇게 하면 막힌 땀샘이 열리고 노폐물이 효과적으로 제거됩니다. 사. 올바른 세정제 선택. 일반 비누는 피부의 피에이치를 알칼리성 피에이치 구에서 십으로 만들어 유익균을 감소시킵니다. 약산성 피에이치 오 점 오에서 육 점 영 세정제를 사용하세요. 제 임상 실험에서 약산성 세정제는 노인 체취를 평균 사십칠 퍼센트 감소시켰습니다. 추천 성분: 녹차 추출물 노네날 중화, lactic acid 젖산, 피부 산도 유지, 알란토인 피부 진정, 글리세린 수분 유지. 피해야 할 성분: 강한 향료 피부 자극, 알코올 함량이 높은 제품 피부 건조, 라우릴 황산나트륨 에스엘에스 피부 보호막 손상. 오. 꼼꼼한 헹굼과 건조, 세정제가 피부에 남아있으면 자극과 냄새의 원인이 됩니다. 미지근한 물로 충분히 헹구세요. 특히 접히는 부위는 꼼꼼히 헹궈야 합니다. 건조는 세정만큼 중요합니다. 물기가 남아있는 피부는 세균 번식의 온상입니다. 부드러운 수건으로 피부 접힌 부위부터 꼼꼼히 닦아주세요. 발가락 사이, 겨드랑이, 사타구니는 특히 주의해서 말려야 합니다. 육. 세정 후 관리. 피부가 완전히 마른 후에는 약산성 보습제를 바르는 것이 좋습니다. 제 연구에 따르면 세정 후 보습제 사용은 피부의 지질기름 장벽을 복원하여 세균 증식을 이십사 시간 동안 억제합니다. 자연성분 팁 알로에 베라 젤이나 코코넛 오일을 소량 바르면 효과적입니다. 제 환자 중 팔십육 세 김영수 할아버지는 알로에 베라 젤을 사용한 후 손녀가 다시 제 무릎에 앉기 시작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한 가지 더 알려드릴 특별한 방법이 있습니다. 녹차 목욕입니다. 녹차 티백 사에서 다섯 개를 큰 주전자에 넣고 끓인 후 미지근하게 식혀 목욕물에 섞으세요. 녹차의 카테킨과 탄닌 성분이 노네날을 중화시킵니다. 일본 교토대학 연구에서 녹차 목욕은 노인 체취를 육십삼 퍼센트까지 감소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주일에 이에서 삼 회만 해도 효과적입니다. 구십일 년을 살아오며 깨달은 중요한 점은 정성이 담긴 세정이 비싼 제품보다 훨씬 효과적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알려드린 방법은 돈이 거의 들지 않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일반 비누보다는 약산성 피에이치 오 점 오에서 육 점 영 세정제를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피부의 자연 산도와 유사한 약산성 제품은 피부를 자극하지 않으면서 세균 번식을 억제합니다. 또한 노네날을 중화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녹차 추출물이나 항산화 성분이 함유된 제품을 선택하면 더욱 좋습니다. 두 번째, 물을 충분히 마시고 식단을 바꾸세요. 나이가 들면 체취가 변하는 중요한 원인 중 하나는 체내 수분과 영양 상태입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이 몸속 독소와 노폐물을 내보내는 데 꼭 필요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미지근한 물 한 컵, 점심 전에 한 컵, 그리고 하루에 총 육 컵 이상의 물을 꼭 마시세요. 물은 신장을 통해 독소를 배출하고 피부 대사를 좋게 합니다. 몸의 수분이 충분해야 피부와 입에서도 냄새가 줄어듭니다. 또한 항산화 성분이 많은 음식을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노네날은 지방산이 산화되면서 생기므로 항산화 작용이 있는 음식이 도움됩니다. 녹차, 홍차, 색깔이 진한 과일과 채소 베리류, 시금치, 브로콜리, 오메가 삼 지방산 고등어, 연어, 아마씨유. 반면 마늘, 양파와 같이 강한 향을 내는 음식과 매운 음식, 알코올은 피부를 통해 배출되어 체취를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적당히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햇볕 아래 이십 분 걸으세요. 나이가 들면 땀 분비가 줄어듭니다. 그래서 적절한 운동으로 땀샘을 자극하는 것이 중요해요. 하루 이십 분 햇볕 아래에서 가볍게 걷기만 해도 놀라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가벼운 운동은 두 가지 효과가 있어요. 일. 땀샘을 자극해서 몸속 노폐물이 자연스럽게 빠져나가게 합니다. 이. 햇볕의 약한 살균 효과로 피부 표면의 세균이 줄어듭니다. 특히 오전 열 시 이전이나 오후 네 시 이후에 햇볕이 가장 좋습니다. 이 시간대 햇볕은 피부에 부담 없이 비타민 디 합성과 살균 효과를 줍니다. 비타민 디는 면역력을 강화하고 피부 건강을 지키는 데 꼭 필요합니다. 집안에서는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요가로 관절을 유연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돕는 것도 좋습니다. 근육이 잘 유지되면 기초 대사율이 높아져 몸속 독소 배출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 세 가지 방법을 단 칠 일만 실천해 보세요. 가족과 주변 사람들의 반응이 달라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제 환자들 중 팔십 퍼센트 이상이 일주일 안에 눈에 띄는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팔십사 세 김순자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손녀가 다시 내 무릎에 앉아 이야기를 들려달라고 조르기 시작했어요. 내가 변한 것도 아닌데 아이가 나를 대하는 태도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칠십팔 세 박종현 할아버지는 모임에 가면 이제 친구들이 내 옆에 앉으려고 해요. 예전엔 항상 혼자 앉게 되었는데 이제는 달라졌어요 라고 기쁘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방법들의 가장 좋은 점은 병원 필요 없이 돈 들이지 않고 누구나 오늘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들입니다. 그리고 이 방법들은 단순히 냄새를 없애는 것을 넘어 전체적인 건강과 웰빙을 높여줍니다. 물 충분히 마시기, 규칙적인 운동, 올바른 위생 습관은 면역력 강화, 심장 건강 증진, 그리고 정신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세 가지 방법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 간단한 습관들로 여러분의 삶이 달라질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손주들이 다시 안기고 가족들이 창문을 열지 않고 친구들이 옆자리에 앉고 싶어하는 그 순간을, 이것은 단순한 냄새 관리가 아닌 인간관계의 회복입니다. 구십일 년을 살아오며 깨달은 가장 중요한 진실은 변화는 결코 늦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칠십 대, 팔십 대, 구십 대라도 우리는 늘 더 나은 삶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저는 의사로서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오늘 배운 세 가지 방법만 실천하셔도 칠 일 안에 달라진 반응을 경험하실 것입니다. 이것은 과학적 사실이자 수천 명의 제 환자들이 증명한 현실입니다. 건강은 기회가 아닙니다. 적절한 지식과 꾸준한 실천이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제 라현 의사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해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께 한 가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어르신들이 겪는 냄새 문제 외에 어떤 건강 고민이 가장 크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그 문제를 깊이 다루겠습니다. 특히 가족들에게 말하기 어려운 고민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육십 년 의학 경험을 바탕으로 정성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또한 이 방법을 실천해 보신 분들의 경험도 듣고 싶습니다. 어떤 변화를 느끼셨나요? 가족들의 반응은 어땠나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어르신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여정을 놓치지 마십시오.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깊이 있는 건강 비결을 나누겠습니다.